박승수 캐스터와 함께합니다.
아, 이거 뭐 하는 거죠? 처음부터 실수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도박이죠, 도박. 일종의 도박.
아, 일종의 도박인가요?
도박이고요.
<laughs> 골키퍼 문대지, 아니 문세혁 선수 골키퍼 촬영 준비합니다.
골키 찹니다. 아, 방금 뭐라 하셨나요?
아, 예.
문 돼지라고 하셨나요?
네, 장유진, 이건우, 이거 끌고 갑니다. 차준혁. 예, 차준혁 선수가 이제 네, 그쵸, 선출이죠.
운동선수죠? 운동선수.
우씨. 어, 방, 방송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laughs> 죄송하고.
선출이
아, 이 삼각대가 이제 좀 불편한 관계로
좋습니다. 제가 잡고 있겠습니다.
김현율, 김현율 달려갑니다. 하지만 박건우한테 뺏깁니다.
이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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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우,
박건우, 박건우 오른쪽 찔러주지만 커트당하고 다시 한번 여민수, 여민수, 박건우.
이건우, 이건우, 김현율,
오, 이민성 커트해냅니다.
이민성, 이민성,
오늘 하이라이트 선수죠. 아, 이민성 볼을 질질 끌고 이은석 갑자기 가슴 공을 커트하고 이은석 날립니다.
이민성, <laughs>
아, 장이, 아, 역부족입니다.
이민성, 이민성.
이은석. 아, 이게 뭐 하는 건가요?
아,
이은석
한번 비춰주시죠.
드로잉 파울, 드로잉 파울까지. 드로잉 파울. 이제 신영호 선수의 주특기 드로잉 파울이 나오네요.
이은석,
드로잉. 김현율 선수, 김현율, 김현율, 김현율 갑자기 옷을 던집니다.
김현율이
김현율
방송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공을 뻥 걷어차고 중간에
오, 오, 이건우,
걷어찹니다. 이현, 아, 이현수 선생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이은석, 이은석 볼을 잡고 정준한테 패스. 하지만 차준혁, 오, 충돌 상황. 하지만 경기 승부를 진행하고 서태웅 날립니다. 서태웅 어디다 주나요? 오, 이게 뭔가요? 서태웅. 하지만 마무리. 아, 마무리가 좋지 않아요. 어, 누군가요? 강, 강준모,
강준모 T입니다.
김현율, 정진우한테 패스. 정진우 오늘 복장이 저게 뭔가요? 오, 차준혁 역시 현출답게 바로 뺏어냅니다. 오호, 인터셉트. 바로 한 거. 어, 지원 선수 한마디, 인사, 인사 한마디. 왜 후보로 계신 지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공을 잡고 있는 차준혁 선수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네, 슬슬 볼을 끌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방금 뭔 상황인지 설명 좀 해주죠, 신영 캐스터.
스루 패스를 주려다가 너무 멀리 찬 거죠.
근데
선출이 힘 조절을 못한 거예요.
아, <laughs> 선출이 제일 중요한 선출이 힘 조절을 못 해버리는 거야, 선출이.
선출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지원우 캐스터?
제노캐스터 잠시 인터뷰 부탁드립니다.
<laughs> 수줍어하시네요.
어, 인터뷰 다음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유. 바로 가겠습니다. 경기 바로 진행됩니다.
삼각대를 씨발 제대로 하세요.
네, 들어오면 녹화 좀.
죄송합니다.
이거 너무 좁습니다 이게.
됐어 됐어.
공을 뻥 걷어찼고 커팅냅니다.
어.
이현준, 이현준 치고 달립니다. 이현준 주특기 치고 달리기. 하지만 커팅냅니다. 준모, 강준모, 강준모 걷어잡고 이은석 다시 한번 이현준. 하지만 발로 뻥 차내고 박건우 받아갑니다. 어, 박건우 선수의 영향이 굉장히 중요한데 박건우, 차준혁, 박건우, 차준혁 들어가고 아하, 하지만 볼을 쉽게 뺏기고 마는데 이은석 선수
아, 제대로 비추세요.
비추고 있습니다. 뭐라지 마시고. 김현율, 김현율, 아 김현율 볼을 줄 때를 찾고 있지만 예, 수비 선수가 다 들어오는 방향. 이은석 선수 오프, 오프사이드 트랩에 걸리고 있고.
<laughs>
오, 뭐 하는 건가? 오, 정진호 선수가 도발을 했습니다 방금. 정진호 선수의 말도 안 되는 플레이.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신혁캐스터 설명 좀 해주시죠.
아니 방금 딴 데 보고 있어서 방송 좀 했다가
예, 정진호 선수가 방금 파울을 했는데 <laughs> 상대방 볼을 뻥 걷어찼습니다.
<laughs> 포그바네요.
<laughs> 아, 포그바요.
예. 아, 음바페네요, 음바페.
아, 음바페요.
어, 일단 알겠습니다. 저 가운데 쟤 누구죠?
차준혁,
아니 아니.
안우진, 아니 <laughs> 차준혁, 서태용, 여민수, 여민수 달려갑니다. 여민수 달려갑니다. 여민수 하지만 너무 느립니다. 아, 안타깝네요.
선, 지금 선수 비하를 하신 건가요?
오, 오, 이 누군가요? 이민성. 아,
지금 선수 비하를 하시고 계신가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음흠. 정영준, 김현율, 김현율 달리지만 떴이 한번 막히지만 다시 한번 공을 뺏어내고 걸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잡아.
김현율, 김현율, 오호, 개인 드리블.
여기를 잡으라고. 진짜 한번 힘줘.
박건우 갈 곳을 잃고 서태용, 차준혁, 차준혁,
오.
안 강준모 발 걷어냅니다. 잘 걷어냈어요. 이은석 하지만 너무 느립니다.
인터뷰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볼을 볼을 잡으시라고.
잡으라고, 잡으라고, 잡으라고.
볼을 잡으라고 볼을. 아, 뭐해 신영우.
아, 잡으라고.
누구죠?
아!
누구죠? 아, 잡고 있을게 내가.
내가 돌릴게.
오, 이현준, 이현준.
와, 골! 박건우!
항상 설명해 주시죠.
지금 이현주 선수가 다 했죠. 볼을 끌고 가가지고 박건우한테 바로 패스. 아, 지금 이거 방송 상황이 <laughs> 고르지 못하죠.
아, 잡고 있으세요.
잡고 있잖아.
아래로 누르라고.
아씨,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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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래로 누. 꺼?
아, 꺼.
꺼?
<laughs> 아니.
방종해?
<laughs>
잡고 있으라고.
과연 여기서 킥을 찰지 패스를 할지 의문인. 십오 분씩인가?
냈으면 무조건.
오호, 문수혁 선방.
오호. 문대지라고 하셨나요?
네?
아니, 제대로 잡으라고.
아니, 아니, 아이, 책상을 좁은 데 줬는데 어떡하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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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이렇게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당신 하세요. 제가 이거 돌릴게요. 당신 해보세요 한번.
내가 하면
김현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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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현열. 드러내고. 아, 본인이 하죠. 팀을 못 믿죠. 아, 또 한 골 먹힐 것 같. 오, 문수혁! 문수혁!
문대지?
아, 정진우!
박수를 치면서 객관적으로 요약해 주시죠.
저 홍디고 선수들이 보고 있는데 이거 어떡하죠?
요약해 주시죠, 방금 상황.
네, 거저먹기였습니다. 너 이거 할래?
내가 심판할게.
아, 야, 모, 모르잖아. 아, 아, 뭐해?
오야, 좆될 뻔했어.
아, 진짜 뭐해? 아, 뭐해 너 진짜로?
방금 뒤로 다 같이 넘어.
그러니까 뭐해?
아, 나 사과드려.
아니 여기
사과드려.
아니, 캐스터 박성수였습니다.
방금 책상 굴렸는데?
아니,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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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제발.
아니, 왜 이래? 아니, 이게 책상을 이딴 거 줬어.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잡고 있을게. 너가 돌려.
어,
아,
아니, 미안합니다.
여길 잡아도 되나?
네, 거기 잡으세요. 공이 어디인지 보이지 않는 가운데
<laughs> 보이지 않는 가운데 드로잉을 드로잉을 하고 바꿔 공 잡았습니다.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드로잉 박건우,
어, 패스하나요?
박건우 서태웅한테, 서태웅 볼을 흘립니다. 하지만 다시 잡아서 이현준. 오호, 헛발질이 나오지만 다시 한번 침착하게 침착하게 마무리합니다.
뭐죠 이거?
서태웅 볼을 끌고 있죠. 서태웅 선수 인터뷰 한마디.
김현율 거 아니야 이거?
어, 여민수, 여민수. 어, 이은석.
선생님, 이거 브이에이아르도 있나요? 뭐 최첨단인데?
<laughs> 뭐가 있어?
이게 목소리.
오, 문수혁 다시 한번 선방.
은석 씨가 선방을 되게 많이 하고 있죠.
그렇죠.
이번 경기의 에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듬직합니다. 그렇죠.
이은석, 김현율, 김현율 중거리 슛! 어허, 하지만 비껴나갑니다.
개인 거 아니야?
개인?
어.
아이, 피케팅 집중하세요.
요즘 레전드인데?
그래, 나 잡고 돌리고 다 해라.
김현율, 서태용, 정영준, 자준혁. 와, 정영준 뭐야?
이은석, 이은석.
삼 분 남았습니다. 신영호 캐스터 삼 분 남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찍어. 찍으라고.
아, 나도 안 해 그럼. 나도 안 해. 하지마. 방종해. 방종해. 씨. 아, 이렇게 할 거면 이렇게 할 거면 방종해.
캐스터 찍는 것만 집중하세요.
아, 음, 이렇게 할 거면 방종하고 하지 말자.
하지 마.
어, 하지마.
하지 말자.
방종해.
하지 말자.
한 명 잡고 있어야지. 혼자 날로 먹고 있어. 이. 친구 사갈게.
이게 다 녹음되고 있는 거 알지?
어쩌라고. 난 그런 거 별 신경 쓰지 않아. 야, 나, 나 한 번 해볼래.
주심?
어, 해설, 해설하고 있어.
아, 나 해설 못해.
카메라 좀 찍고 있어줘. 잡고 있어줘. 잡고만, 잡고만 있어줘.
아이,
해줄게. 어, 확대를 했어, 얘. 어이씨, 왜 이래, 이거.
아, 이상해. 너무 좁아. 이상해.
나 무서워, 이거 안 할래. 현우야, 니가 해.
보이긴 하냐.
현우야, 너 후보야?
응. 아, 맞다, 맞다.
일 분 남았다. 일 분. 그냥 이거 동점 돼가지고 나 승부차기 했으면 좋겠다. 음, 연장인가? 바로 승부차기인가? 이윤석 달려! 이윤석 달려! 공 맞고 쓰러졌는데?
박승수. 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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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해. 야. 너, 나 하- 해야지. 야, 안빈아, 네가 다시 심판해. 아, 오라고.
야, 이것도 맛있는데? 야, 카메라 들고 여기로 와.
야, 지, 야 좋다. 야 줘봐.
왜?
원시 잡아주자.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그렇게까지 한다고?
아, 괜히 찍었어.